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주제는 지역주택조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원수에게 복수하고 싶으면 지역주택조합에 가입시켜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처음 들으면 그냥 웃긴 농담 같죠. 그런데 이 말이 들으면 들을수록 씁쓸하게 웃기고 들여다보면 볼수록 진짜 무서운 말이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요즘같이 집값이 미쳐 날뛰는 시대에 무주택자들 입장에서는 조금만 더 싸게, 조금만 더 빠르게 내 집을 마련하고 싶은 욕구가 크죠. 그걸 노린 게 바로 지역주택조합이라는 거죠. 광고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건설사 없이 우리가 직접 짓습니다. 토지 확보 다 됐고 곧 착공 들어갑니다. 지금 청약하면 시세보다 30% 더 저렴합니다. 라는 이런 말들을 들으면 솔깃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요, 알고 보면 땅 확보 실제로는 절반도 안 됐고 시공사 이런 건 선정도 아직 안 됐고요. 착공요 계획만 수년째, 조합장은 바뀌고 또 바뀌고 분담금은 계속 올라가는데 탈퇴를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이런 게 지역주택조합입니다. 결국 조합원들은 이제 와서 빠지기도 애매한 지옥의 미로에 갇혀버리게 되는 거죠. 그 와중에 누구는 벌써 돈 벌고 나갑니다. 브로커는 웃돈 붙여 땅 팔았고 시행사는 기획비, 컨설팅비 챙겼습니다. 조합은 조합원 돈으로 행사하고 사무실 차리고 남는 건 오직 분노와 후회뿐인 조합원들. 그래서 나오는 말이 원수에게 복수하고 싶으면 지역주택조합에 가입시키라는 겁니다. 오늘은 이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민낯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이런 제도가 어떻게 포장되고 어떻게 망가지고 왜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당하고도 또 당하는 실체가 생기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역주택조합 들어보면 참 듣긴 달콤합니다. 우선 지역주택조합에 가입을 하려면 지역주택조합이 뭔지 좀 알아야 되겠죠. 이게 뭘까요? 한마디로 정하면 이렇습니다. 무주택자들의 내 집 마련을 위한 공동체라는 명분으로 운영되는 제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땅값 건축비를 줄이고 시공사 없이도 조합이 직접 사업을 추진을 해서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집을 공급할 수 있다는 명분으로 운영되고 집을 짓게 되는 제도이죠. 그냥 모르는 상태에서 들으면 처음엔 이상적이고 굉장히 달콤한 말 같아요. 주변 시세보다 집을 30% 이상 저렴하게 살 수 있게 된다고 하니까 유혹을 쉽게 뿌리치기는 어려운 게 사실이죠. 특히 내 집 마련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라면 이제 준비해서 딱 내 집 마련을 한번 해볼까 라는 타이밍에 있는 단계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런 것을 듣거나 보게 된다면 당연히 유혹에 휘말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만 된다는 게 거의 없다라는 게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주택조합에서 붙이는 현수막에 걸리는 뭐 그런 광고 메시지들의 광고 문구에 대해서 너무 깊게 생각하지도 말고 또 너무 크게 거기에 대해서 들여다보려고 하지 말자. 이게 제 의견입니다. 왜냐하면 달콤한 말만 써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역주택조합의 실체는 어떨까요? 쉽게 말하면 기획부동산 같습니다. 시즌2라고도 좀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토지 확보도 안 되는데 분양부터 한다라는 겁니다. 대부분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다 못해 아예 공두박질치기 일수이죠. 왜냐고요? 왜냐하면 토지 확보가 안 됐는데 분양부터 한다라는 것부터가 문제의 시작입니다. 조합원 모집을 시작할 때는 80% 확보했다라는 말을 믿게 됩니다. 하지만 확인해보면 진짜 확보된 땅은 20에서 30% 정도, 나머지는 협상 중이거나 아예 진행 예정, 보류 상태인 곳도 많습니다. 생각을 기본적으로 해봅시다. 땅이 없는데 어떻게 건물을 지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금방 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건축 허가조차 나지 않은 상태에서 조합원은 계약금, 중도금, 각종 분담금을 냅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조합 사무실 운영비, 홍보비, 인건비, 용역비가 쓰이는 거죠. 즉 조합원 돈으로 버티는 구조다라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합원들이라면 우리 같은 사람들이 계약한 사람들이죠. 여러분들이 계약한 그 돈으로 버티는 구조다. 더 와닿게 말을 하면 여러분이 낸 그 계약금 몇 천만 원으로 거기에 영업사원들, 양복 입은 아저씨들이 나가서 국밥 먹고 커피 마시고 담배 피고 생활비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또 여기서 계약금 안 내고 나오면 되잖아요. 그걸 왜 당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텐데요. 그런데 지역주택조합에서 분양하는 사무실에 안 가보신 분은 좀 모를 겁니다. 한 번이라도 가보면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이게 영업사원이라는 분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걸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계약해야지 좋은 동, 호수, 좋은 호수를 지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즉 로얄층, 로얄동을 지금 계약을 하면 본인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이게 왜 유혹이냐? 만약에 이 지역주택조합에서 짓는 아파트가 완공이 되어서 입주했을 때를 상상해보면 당연히 로얄동, 로얄층을 배정받아야 살기도 좋고 팔 때도 훨씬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혹을 못 부리치고 계약금을 걸고 나오는 경우가 종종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알고 계셔야 하는 점은 영업사원이 이런 말들은 결국 모든 사람에게 여러분 말고도 계속 오는 사람마다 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두 번째, 왜 이게 기획부동산과 같냐? 조합원이 아니라 시행사, 브로커, 이제 정치인까지 끼어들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일 수도 있다. 지역주택조합이라고 한다면 이 이름만 조합이다라는 거예요. 실제 운영은 누가? 브로커가 하고 시행사가 하고 법무사가 하고 회계사가 하고 설계사하고 심지어는 정치인까지, 일부 정치인까지 조합 뒤에 숨어서 주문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브로커는 땅을 쪼개고 웃돈을 붙여 조합에 넘깁니다. 시행사는 조합비로 막대한 수수료와 컨설팅비를 챙겨가죠. 정치인은 사업 허가 조건으로 특정 시공사를 끼워 넣기나 인허가 로비에 동원되기도 하죠. 물론 이거는 정치인을 일반화해서 말씀드린 건 아니고 뉴스에 나온 몇몇 정치인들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몇몇 정치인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 조합에도, 이번 지역주택조합에도 정치인이 연관된 거 아니야? 라는 의심까지 하게 된다라는 거죠. 몇몇 정치인 때문에 피해를 보는 거죠. 착한 정치인들이. 네. 아무튼 이쯤 되면 조합이 아니라 이권 나눠 먹기 조합 같아 보이지 않으신가요? 이런 판에 피땀 흘려 번 돈으로 개인이 이 게임에 참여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결과는 당연히 참담할 수밖에 없습니다. 질 수밖에 없는 게임에 참가하여 계속 희망 고문을 하면서 바라보고 있는 거나 다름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이건 조합원으로 운영되는 게 아니라 시행사, 브로커 이들만의 리그로 진행이 된다. 거기에서 우리는 돈만 갖다 대주면서 같이 레이스를 뛰는 게 아니라 같이 그들의 등 뒤에 업혀서 뛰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들이 잘못되면 난 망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또 다른 이유 하나, 사업기간은 끝없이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지역주택조합의 가장 큰 환전 중에 하나가 아마 완공되는 기간일 겁니다. 왜 지역주택조합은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간단히 말해서 시작은 빠르지만 기반이 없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보통 3, 4년이면 입주 가능하다고 설명하지만 현실은 어떻죠? 10년 넘게 허허벌판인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조합장 비리로 교체되고 또 교체되고, 보통 아파트를 짓는 사업은 땅을 다 확보하고 건축 허가도 받고 시공사도 다 선정된 뒤 시작을 하죠. 즉 퍼즐이 다 맞춰진 상태에서 공사를 시작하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지역주택조합은 정반대죠. 땅도 없고 허가도 안 나고 시공사도 없을 뿐더러 그냥 조합원들의 돈만 받고 자 이제부터 제가 지어볼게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조합장은 보통 조합원 투표로 뽑는 선출직입니다. 정확한 전문성보다 말 잘하고 기대감을 주는 사람이 뽑힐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현실은 계약서 한 줄 잘못 써서 수십억 원 손해를 입히고 시행사랑 유착관계가 형성하고 용역비 과다 지출하고 시공사와 수의계약하고 이런 게 반복되면 조합원들이 들고 일어나죠. 해임시켜라, 감사하자, 수사 의뢰하자라고 하면서 그렇게 조합장은 자주 바뀝니다. 바뀔 때마다 사업은 초기화 버튼 누른 듯 계속 지연되는 거죠. 시공사 선정 과정은 또 정치 그 자체입니다. 보통 우리가 아는 아파트는 건설사가 먼저 이 땅 사서 아파트 짓겠다 하고 발벗고 나서는 거죠. 그런데 지역주택조합은 건설사가 주도하는 모델입니다. 모델이 아닙니다. 근데 지역주택조합은 건설사는 나중에 들어오는 손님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일반 분양은 다 땅도 확보하고 다 확보해놨어요. 그리고 시공사까지 건설사까지 다 확보가 된 상태에서 이제 건물을 짓고 이런 데에서 이렇게 사업을 시작할 거니까 아파트 살 사람 오세요 하고 분양을 받는 거죠. 그런데 지역주택조합은 땅 확보도 안 돼 있어요. 확보. 근데 이제 확보할게요. 건물 지을 시공사나 건설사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요. 이제 한번 저희가 컨택해 볼게요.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분양 같은 경우에는 건설사가 주도하는 거고 지역주택조합은 건설사는 나중에 들어오는 손님과도 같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업기간이 계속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조합 내에서 굉장히 격렬하게 갈립니다. 왜냐하면 돈이 오가고 이해관계가 얽히니까요. 게다가 뭐 시행사, 브로커, 뭐 정치인 이런 정신없이 자신들이 원하는 건설사를 밀어넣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걸 둘러싸고 진흙탕 싸움이 계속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 과정에서 시공사를 재선정하자 아니면 뭐 입찰을 다시 하자 이런 식으로 되면서 또다시 공사가 지연되는 겁니다. 공사가 지연되니까 사업기간이 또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이럴 때 공사만 지연되면 다행인데 그 와중에 돈은 계속 빠져나간다는 게 이게 가장 무서운 포인트입니다. 땅은 확보 안 되었고 공사도 안 되어갖고 조합장도 교체되고 시공사도 못 정했는데 조합원들은 매년 수백만 원씩 내면서 고통을 겪게 된다는 것이죠. 그 돈은 다 어디로 가냐고요? 바로 조합 사무실의 월세, 직원들 급여, 설계 용역비, 법무비, 홍보비, 컨설팅비 등으로 나간다는 거죠. 조합원 돈으로 계속 운용만 되는 구조예요. 아무것도 짓진 않았지만 돈은 계속 필요한 그런 구조인 셈이 돼버리는 거죠.
지역주택조합의 실체 중에 또 하나 불편한 진실이 바로 요거일 겁니다. 중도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가장 잔인한 게 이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지역주택조합은 중도에 대부분 빠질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못 버티겠다 싶으면 탈퇴를 해야 될 텐데, 탈퇴를 하려면 납부한 분담금은 환불이 불가하거나 혹은 탈퇴 시점에 평가 금액만 환불을 해줍니다. 게다가 탈퇴 서류 제출 후에도 수년간 대기해야 될 때가 있고요. 나가려면 네가 데려온 사람이 있어야 나갈 수 있다라는 식의 마인드를 가진 거죠. 지역주택조합은 여러 명이 모여서 집을 짓는 방식이라서 조합원 한 명이 빠지면 그 사람의 몫을 누군가가 대신 떠안아야 합니다. 즉, 내가 나가면 조합은 구멍이 생기고 전체 사업이 흔들릴 수 있는 구조라는 것이죠. 그래서 조합이 함부로 그래요 나가세요 라고 못하는 거죠. 문제는 나가려면 조건이 너무 가혹해요. 환불은 거의 불가능하고요. 아니면 매우 늦게 해줍니다. 이미 낸 분담금은 대부분 운영비, 용역비 등으로 써버렸기 때문에 돈이 없어요. 조합은 당연히 환불해줄 돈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대체 조합원을 구해서 나가야 된다는 거죠. 내가 나가려면 나 대신 들어올 조합원을 직접 구하라는 조건을 붙이기도 합니다. 근데 망할 것 같은 조합, 이런 데는 벌써 소문이 쫙 났거든요. 누가 새로 들어오겠냐고요. 결국 못 나간다라는 겁니다. 법적 소송으로 가도 시간과 돈이 또 듭니다. 조합과 다툼이 생기면 탈퇴 자체를 법적으로 해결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죠. 평균 소송 2년에서 3년이고요. 변호사 비용만 수백만 원. 대부분 서민들은 어림도 없고 진행을 안 하고, 아니 진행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은 뭐다? 비유하자면 평생 회원권을 끄는 헬스장과 같다, 이런 겁니다. 헬스장 평생 회원권을 내가 샀는데 기구도 없고 PT도 없고 샤워실도 없습니다. 나가려니까 환불은 안 된대요. 대신 회원 한 명 데리고 와야만 대신 나갈 수가 있대요. 그런데 사람들이 추천하려고 보니까 이 헬스장이 아직 철근도 안 들어왔다고 하는 겁니다. 그 헬스장이 바로 지역주택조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구조 자체가 너무 억울하고 처참하고 고통이기 때문에 복수의 방식으로 회자되는 이유인 겁니다. 빠질 수도 없고 참을 수도 없고 나중에 말도 못 꺼내는 지경까지 가게 돼버리니까요. 정말 복수하고 싶으면 지역주택조합에 가입시킬만 하겠죠? 그쵸? 그럼 이쯤에서 지역주택조합은 무조건 나쁜가요? 라고도 할 수 있어요. 성공 사례는 없을까요? 라도 할 수 있겠죠. 성공 확률은 매우 낮으며 최근 데이터 기준으로만 해도 착공까지 이르는 곳에 전체 10%도 안 된다라는 거죠. 전국 최근 10년간 통계로 봤을 때 전국 618개의 사업 중 착공까지 완료된 사례는 10% 이하입니다. 618개 사업 중 절반 이상이 설립 인가도 받지 못한 모집 신고 단계에서 머물렀고요. 실제 착공 단계로 진입한 사업은 총 17.8%, 착공 전 사업계획 승인까지 포함해도 10%가 안 된다. 결국 10% 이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착공 준공까지 간 사례, 준공률 17%도 있지만 이는 과거 2000년에서 2019년 데이터고요. 최근에는 오히려 더 악화된 추세입니다. 분쟁과 갈등이 빈번하며 실제 입주까지 가는 조합은 극히 드물다라는 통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10%도 안 되는 확률에 여러분들의 돈을 태울 수 있을까요? 저는 하기 싫습니다. 물론 잘 되면 좋죠. 잘 되면 매우 해피한 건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 수학적 확률로 봤을 때 10%면 굉장히 낮은 거다. 돈을 걸 이유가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다면 이런 걸 모두 알아도 계속 당하는 사람이 왜 생기는 걸까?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로 인간의 욕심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가격에 이 위치에 집이 가능해? 라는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주택자의 절박함을 이용한 심리장사에 말려든 것이죠. 그리고 솔직히 해보면 본인도 싸게 사서 나중에 비싸게 팔고 싶기 때문인 마음이 더 큰 거잖아요. 저는 그게 작용한 거라고 해요. 결국 큰 이익을 취하고 싶은 인간의 욕심이 너무 크게 작용해서 내 시야를 모두 가려버리고 먼 미래에 성공한 자신의 모습만 심취하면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지역주택조합 계약서에 사인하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역주택조합은 이상과 현실 사이의 거대한 착시현상입니다. 집 없는 설렘이 있었어요. 왜 설레였냐? 집을 곧 살 거기 때문에. 그런데 그 집을 지역주택조합으로 사버리면 바로 분노로 바뀌어버립니다. 같이 살 집을 짓자는 순수한 시작은 결국 누군가의 이익을 위한 먹잇감이 되기 일쑤일 겁니다. 진짜 복수는 누군가를 망하게 하는 것보다 망해도 탈출하지 못하게 만드는 구조에 집어넣는 걸 겁니다. 원수에게 복수하고 싶다면 당장 지역주택조합에 가입시킬 만한 이유가 확실한 것 같죠? 확실한 복수가 될 겁니다. 복수하고 싶다면 꼭 가입시키세요. <laughs> 네, 사실 말씀을 이렇게 제가 드려도 오늘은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불편한 진실, 민낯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앞으로 정말 지역주택조합은 신중히 가입하고 신중해라, 신중에 신중을 가해서 가입하고 웬만하면 건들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소중하게 정말 돈을 잘 지키라고 드리는 말씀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